외삼촌 말씀으로는 족보인 것 같다고 합니다. 뭐 쪽지 같은 것도 있고요. 또 잘 봐. 나 이게 두루마리 휴지인 줄 알았거든. 요거를 조심스럽게 펼쳐볼게요. 허락을 득하고 가져왔습니다. 허락 받았습니다. 이제 이게 펼쳐지면서 족보가 계속 열려요. 충무공파에 대한 덕수이 씨의 족보가 이렇게 있다. 보이니? 요것도 족보 첩이랍니다. 펼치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신기하지? 이거 봐. 덕수이 씨. 이거를 들고 다녔었대. 옛날에는 얘들아 이런 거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내가 누구의 자손이었더라 이런 걸 펼쳐봤다는 거예요. 이게 다 손으로 쓴 겁니다 지금. 봐봐, 뭐 번지고 막 이렇게 돼 있잖아. 뭐 이렇게 뭐 동그란 것도 써있고 막 이러잖아요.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? 이런 게 있었고, 제가 이거를 굳이 받아와서 여러분께 소개하고 보여드린 이유는 나는 이순신 장군의 피를 요만큼이나마 받았다를 맨날 얘기하잖아. 수업 시간에 얘기 많이 하거든. 그래서 증거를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? 아, 쟤 또 허풍 떠는구나. 쟤 말로만 저러는 거야. 그럼 어떡해. 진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 빌려왔습니다. 다시 반납할 거예요. 이순신 장군의 자손이 우리 어머니가 되시고 우리 어머니의 아들인 김종웅은 외가 쪽 할아버지. 그래서 저희가 제목을 뭐라고 했다고요? 저의 외할아버지라고 얘기한 겁니다. 다시 한번 봅니다. 이순신 장군께서는 저들의 후손이 우리의 후손을 업신여기게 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. 제가 자랑하려고 이 영상을 찍은 게 아니에요. 대웅전을 마무리하면서 이 영상 그리고 대웅전을 보신 모든 분들이 우리는 이미 그런 조상의 후손입니다. 모두가 이순신 장군의 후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